여기 한번 봐봐. 내가 글쓰기가 힘든 게 말로 해야 조금 수월하거든. 여기가 지금 그 작년에 우리가 전지했잖아. 예, 기억하지? 예, 이제 키를 낮춘 거예요. 그 한 20년 한 번도 전지 안 한 나무였는데 작년에 전지를 해갖고 내렸어. 키를 좀 내리고 이제 저기 했는데, 감나무 같으면 저기 내려갖고 요렇게 요 정도 모형 안 나오는데 대추나무라 괜찮구만. 이게 이제 요렇게 해갖고 원래 이제 큰 나무들 쓰고 내리는 게 한 번에 못 내려. 근데 이제 다 됐어. 그러니까 요놈 정리만 해주면 돼. 지금 현재 뭐 따로 전지 안 해도 형상이 괜찮잖아. 지금 완전히 저기 했고, 여기 이제 대추나무 아니죠, 전봇대 겹쳐 있고, 지금 이런 식인데, 그러니까 이제 대충 이렇게 그 다듬어만 주면 되는 식이요.
저기서 찍어야 될 것 같은데.
다듬어만 주면 되는데, 여기서 보면 톱질할 것이 먼저 좀 찾아놔요. 톱질할 것을. 지금 이제 여기가 지금 이 정도가 지금 전봇대에 약간 가렸는데, 이 정도에서 지금 어떻게 자르면 되나? 제일 중심을 잡아줘야 하거든. 그러니까 정우는 지금 현재 전지하면 어떻게 하는 게 제일 좋겠나, 이거? 어쨌든 전지는 해줘서 나쁠 것이 없거든. 이 나무가 키를 약간 낮추고 가지를 잘 배열하는 형태야.
그러면 이거 두 개 서 있는 거 잘라야 되나, 하나는?
어떤 거?
그렇죠.
가운데 있는 거? 원래 한 개면 한 개가 더 좋지, 어쨌든 일이. 근데 생각에 왼쪽 지가 늙었으니까 왼쪽 지는 빼버린다고 하고, 그러면 제일 중요한 결정을 하나 했네.
왼쪽 저 우에 지저리 간 것 잘라야 하고.
왼쪽 지 지금 그 가운데 섞은 거 그걸 빼고, 그러면 이제 전봇대 쪽으로 제일 중심에 있는 거, 그곳에서 지금 여러 개 나왔잖아. 그러니까 이제 한 개나 두 개 남겨놓고 세 가지들이잖아. 그러면 그렇게 갖고 중심을 삼으면 그 오른쪽 지가 지금 높잖아. 높아가 버린다는 거야. 쪼리 나오면서. 그러면 이제 높아도, 그래, 안녕. 아래쪽이 가지가 없으면 저걸 써먹어. 근데 아니면 이제 그 저기 아래쪽에 가지가 있으니까 저걸 단축하든지 잘라내든지 둘 중에 하나인데, 단축하기는 뭔가 아깝고, 아니 그 아예 잘라내기는, 그러면 위로 섞은 자리만 빼주는 정도로. 그래, 그렇게 하면 그가 가지 있으니까 대추도 되고 아래쪽에 또 이 아래쪽 가지들이 발달할 거야. 그러면 이제 제일 중심되는 자리에서 확실히 결정이 됐네. 왼쪽 큰 가지 연원 빼고, 그 다음에
저 단추하고.
오른쪽 단축하고, 가운데가 지금 서너 가지가 여러 가지가 나왔는데, 그 저기 중심에 좋은 놈이 한 개 쭉 우개로, 그 놈은 거의 손 안 대고 내려도 돼. 그 놈은 손 안 대도 되고, 이제 그 두 개 정도 오른쪽에 약한 거에 두 개 솎아주면 되겠네. 일단 일이 그렇게 됐어. 그러면 톱 들고 그 일 먼저 해버리는 게 좋겠네. 한번 정우 가서 잘라봐봐.
뭐 잘라고?
그렇지. 내가 이제 꼬지가위로 좀 짚어줄게. 여기 나무가 전지가 다 돼 있어서.
어디 잘라, 여기?
아니. 여기를 통째로 자르면 나무가 짜만해져. 요거는 요쪽을 살린다고 하고 요거를 빼달라는 거야. 여기 이 자리.
오른쪽에 있잖아.
이렇게. 오른쪽 거기는 펼쳐놓기로 하고, 왼쪽은. 항상 그 늙은 가지를 교체해 주는 게 좋아.
오케이. 그리고 지금 요 도장지가 세 개가 나왔는데 얘가 제일 짱짱해. 이게 얘를 남기고 얘 두 개를 잘라서 없애고. 오케이. 그 다음에 또 이쪽으로 이제 이동해 오면 되겠네. 그럼 고지가위로 나중에 치울 텐데. 그 다음에 가시에 찔렸어?
저기 알라나 모를걸? 다리가 아파가지고.
뭐 겨우 닿긴 닿을 것 같아. 좀 달랑 한 가지니까. 지금
어디?
이 부분에서 가지를 자르는데 경우에 따라서는 지금 여기를 여기까지 빼버릴 수도 있어. 근데 지금 요 자리가 뭔가 아까워. 그러니까 여기서 빼고, 지금 이 자리 빼고 여기를 단축해 두는 형태로 해보자고. 여기까지 와버리면 여기 가지는 묵은 가지라 의미가 없고, 요거 좀 써먹으려고 그러는 거야. 이게 요걸 요 자리를 빼주면 돼. 지금 고지가 그 칼날 붙은 자리.
여기 있더라고?
그렇지. 그 가지는 나름대로 이쁜 편인데도 그 아래가지가 좋으니까 그 정도를 자르는 거야. 그것만 자르고 내려오면 되겠어. 오케이. 잘 잘랐어, 밑에도. 이제 다 됐고, 고지가위로 정리하면 되거든, 이제.
다 됐어. 그리고는 이제 고지가위로 요 전체 그 가지 배열만 해주면 돼. 먼저 작년에 비해서 또 키가 또 낮아지고 다시 한번 더 낮춰주고 이제 그 단정한 나무로 되는 거야. 정우가 여기 카메라 잡아봐야겠다. 자, 여기 지금 요 나무 전체 모습은 보였으니까 나 그 가위된 자리를 정확하게 보여줘. 그 카메라를 웬만하면 안 흔들리게. 자, 지금 이 가지는 좋은 가지야. 이런 가지가 살아가야 해. 그래서 이거 하는데 지금 2로 섞은단 말이야. 섞으면 이놈이 오래 자라버리면 저기에 그가 높아지면 나중에 바람 타는 건 알겠지? 그러니까 여기를 맞춰줘야 해. 그래서 그렇게 하는데 끝을 조심해야 해. 끝, 여기 지금 정확하게 여기 자르는 자리가 보이게. 지금 봐봐요. 여기 지금이 여기 내가 보면 끝을 이쪽으로 당기지 않고 왼쪽으로 당기는 걸 볼 거예요. 지금 그거 이런 것은 잎눈이라 여기 대추는 안 나는 거야. 다 떨어질 거야. 그 다음에 여기서 이렇게 뻘쳐나왔어. 그러면 요것이 지금 안에 요거 지금 이걸 내양지라고 해요. 여기 안에 꼬부라져 갖고 이런 건 가지 노릇을 못 한단 말이야. 그리고 지금 여기가 가지가 하나 나왔는데 여기 안쪽에서 그 그늘진 곳이야. 아무것도 아니야. 그 다음에 이 가지에서 얘는 안쪽에서 우계로 올라가 봤자 나무 밑으로 들어가잖아. 얘까지는 빼준단 말이야. 빼주고, 빼준 상태에서 이걸 이렇게 펼치는 거야. 펼치면 요 정도 잡아주는, 이거 요 정도 펼치고, 요거는 하수기니까 이건 빼주고, 그 다음에 얘도 하나 빼, 그리고 요거 하수기. 그 다음에 얘 두 개는 그대로 펼친 모습인데 얘는 안으로 들어갔잖아. 그러면 이쪽 가지 한 판을 다 정리했어. 약간 얘가 사실은 발달을 해야 하고, 같은 가지여도 여가 있으니까 내가 조금만 더 단축을 해서 여기까지만 할게. 이렇게.
그러면 이제 얘들이 발달을 할 거야. 얘 두 개가. 그러고 나면 내년에 더 차분해져. 그 다음에 얘는 그리고 그 다음에 얘를 일부러 내가 뺐어. 가능하면 멀리 가라고. 뭐 나쁘진 않으니까. 아이고, 안 잘라주면 냅둬. 그 다음에 얘가 천상 얘도 여기가 머리가 무가지면 안 좋단 말이야. 그러니까 얘는 이렇게 잘라줘야겠다. 그 다음에 여기서 또 이렇게 펼쳐지는 모습인데, 여기가 너무 무거워지면 안 좋아. 그래서 이 정도. 먼 가지가 이렇게 깜깜해. 그 다음에 여기 이제 눈에 띄니까.
또 저쪽으로 가.
그 다음에 지금 이쪽은 뒤로 돌아서기로 하고, 자, 또 저쪽으로 가자. 이쪽으로. 자, 이것은 빼버리는 게 낫고. 그 다음 여기를 보여줘봐. 여기. 지금 이것들은 얘는 그래도 공간이 있는 줄 알았는데 얘는 아무것도 아닌 게 얘는 빼버리기로 하고, 그 다음에 여기가 지금 요 가지를 요것도 지금 소용없는지는 보이겠대. 그냥 평범하게 눈으로 봐도. 그 다음에 얘하고 얘하고 두 가지 있는데 얘가 세 가지잖아요. 그러니까 가능하면 저쪽을 써먹어야 해. 그게 발달을 해야 해. 얘가. 그래서 지금 얘는 잘 발달해도 여기하고 여기가 있어. 사실 여기가 발달을 해야 한 게 얘는 단축만 해준 거예요. 이 정도로 단축해주고. 그 다음에 우리 저쪽에서 아까 도장 짓고 섞어서 남겼는데 얘도 소용이 없고 얘도 소용이 없어. 그 다음에 얘는 약간 단축이고, 그 다음에 여기
생각이 안 떨어지네.
가위를 바꿔다가 이렇게 자, 가위가 아래쪽 가위가 끝이 더 약해버려. 힘을 못 잡아, 끝에서. 그 다음에 이제 얘는 약간 단축. 여기
안 부러졌다.
항상 얘도 이렇게 펼치는 모습이요. 이 가지가. 이게 이거는 안쪽으로 얘는 빼주고, 얘가 조금 더 나아. 지금 얘가 이쪽으로 펼치는 모습이야. 근데 얘가 저 욱에서 서면 안 좋은 것은 알겠고, 가지에서. 약간 그 상수지라고 볼 수 있는 것이고, 그렇게 얘기하면. 그래서 이쪽 모습인데, 얘는 빼주고, 요거 지금 이 자리. 그 다음에 또 지금 이 자리에서 한 번 더 봐주자. 여기서 지금 저 왼쪽으로가 가지가 높기도 하고 전봇대로 빠져나가 있잖아요. 저 가지 하나가. 이게 저거는 가지를 빼버리는 게 좋겠어. 저 위에 있는 거. 가위로 안 되니까 톱으로 잘라야 할 것 같아. 그쪽 저기 하면 전봇대 높이에서 높게 해서 거기를 빠져나가면 밑에까지는 다 약해져 버리고, 거기서는 공중에서 옆으로 퍼졌기 때문에 중심 잡기도 힘들어. 톱이 저 뒤에 있네. 그걸 딱 대고 잘라버려. 거기다 대고. 딱 기부에 그 두 번째 가지. 그거, 아니, 밑에 머리를 자르는 게 아니고 왼쪽으로 빠진 가지를 잘라내야 해. 아니, 올라갈 필요 없는, 네 손에서 안 된디. 그게 아니고 요 가지를 잘라내야 한다고. 이 가지. 그렇지.
없어. 다 됐어. 그러면 자르고 싶으면 요거 하나 잘라줘. 혹시 저기니까 지금 요거. 그거 대고 잘라봐. 오케이.
이것도 안 잘라도 돼? 잘라서
어떤 거? 왼쪽? 그것을, 뭐, 조금 남겨봤자 터럭인 게 잘라봐라. 그것도. 그러면.
맞지?
좀 기부에 대고, 항상 그, 붙여 잘라줘야 해. 여기다가. 지금 이 자리에 딱 붙여 잘라주라고. 안 그러면 그가 이제 도장지가 터져 나오거든. 뭐, 끌통을 남겨놓으면. 오케이. 잘 됐어. 그만 하고, 내려오면서 요 묵은 끌통 좀 잘라줘 버리던지. 하기 싫어서 그것도 놔뒀는데.
요거는 안 잘라 되겠나?
아, 그거는 내가 고지 가위로 보고 자를 거야. 밑에서 보고 자르는 게 더 좋아. 아, 한 개 더. 경우 지금 오른쪽에 있는 거, 이거 밸런스 안 맞거든, 이거. 그거 대고 잘라줘봐라. 약하니까 그거 의지하지 말고. 오케이. 됐어. 그러면 시원하게 됐어. 내려와 가지고, 지금 왼손으로 잡은 끌통, 썩어서 치울 거야. 힘 안 든 게 띡띡 잘라버리고. 아니, 끌통 남겨놔도 돼. 편한 데서 잘라. 뭐, 그놈만 잘라도 되겠다. 보기 좋다. 나쁘지 않다. 그러면 이제 확실히 보이지. 요거 하나가 요 안에서 섞은 게 이게 눈에 설제. 아예 빼봐라, 이거. 대고. 올해는 알게 가지를 쭉쭉 배열이 되네, 이제. 그리고 카메라 잡으면 내가 고지가위로 조금 더 손대놓게. 자, 한번 잡아줘. 자, 지금 요 정도, 뭐, 무난하게. 자, 여기, 요 정도, 여기, 요 정도.
그 가위 끝을 봐줘. 저쪽에다 나무 저쪽에 나무 끝에. 지금 이런 경우가 이게 이제 휘어 도는 거 아니야. 이게 딱 이거 빼주면 중심이 딱 잡혀, 나무 가지가. 그 다음에 여기서도 이렇게 함으로써 나무 그 흔들리는 게 저쪽이고, 또 저쪽 가지 저쪽 보여줘. 지금 저 안쪽. 자, 요거죠. 요거 보이죠? 이 자리. 지금 이쪽으로는 문제 없고 깨끗하고, 그 다음에 요거 조금만 더 잘라버릴까? 여기다가 붙여서, 그 다음에 뺑 돌아서 보고, 여기서 지금 왼쪽으로 누웠어. 예, 여기야, 여기 지금 요 자리. 그 다음에 여기에 원래 지금 이 도장지가 중심으로 주신 거예요. 여기를 어디서 자르냐가 상당히 중요한데, 원래는 저게 구별이 안 되면 1년 정도 쭉 빼놓을 수 있어. 근데 이제 다 늙은 나무에서 그런 거 빼면 되거든. 그걸 좀 이제 보고 알고, 중심 이쪽까지를 보고 남긴 거예요. 자, 그렇게 보고, 이제 눈에 서른 거 혹시 서럽지 뭐 그런 게 있으면 거기를 약간 짚어주는 정도인데, 이런 거 이제 가지 저기 있느냐 소용없을 거야. 저쪽일 거야. 그리고 다 됐네. 뭐 지금 이것도 요거는 여기까지만 가자. 다 됐나? 요거는 힘도 못 쓸 가지인데 그대로 놔뒀네. 됐어. 일단은 지금 이제 올해 전지는 요 정도로 해 두고, 요 정도면 뭐 양호하고, 내년에는 저 왼쪽 가지 하나 큰 놈을 다시 한번 더 내리는 정도로 그렇게 보이네. 여기에서.
자, 이렇게 그 전체적으로 원형으로 잡고 키를 낮추면서, 여기 이제 대추나무라 안까지가 안 녹으니까 2년이니까 완전히 거의 다 내려왔어. 이제 내년 정도면 완전히 그 머리 낮춰 가지고 땡그리 그거 되는 나무 됐네. 오케이.